오늘은 우리의 죄와 그리고 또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을 담당하시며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신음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대신해 죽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념하며 함께 예배를 드리는 부활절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부활절을 부르는 명칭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파스카라고 불렀습니다. 이 파스카는 히브리어 페사흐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희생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은혜, 그것을 담아서 파스카, 부활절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에는 이 부활절을 영미권을 중심으로 해서 Easter라고 부릅니다. 이 Easter라는 이 단어는 새벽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봄의 여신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 의미의 뜻은 새벽이 어두움을 물리친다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죄, 어두움, 사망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물리쳐 주신 날, 그래서 참된 기쁨을 허락하신 날, 그래서 그날을 Easter라고 불렀다고 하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부정적인 시각, 부정적인 말들을 내뱉습니다. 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고도 그들이 이야기하죠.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죽으셨고 분명하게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살아나신 것에 대한 사실적인 사실 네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묻히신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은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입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죽이는데 결정적인 판결을 내렸던 공동체가 바로 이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그 공의회에 소속되어져 있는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이었으니 엄밀히 따지고 보면 제자들에게는 불리한 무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복음서 모든 곳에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께서 장사되셨다라는 그것을 언급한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 사건은 사실이다, 역사적인 사건이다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예수님의 빈 무덤에 관한 증거이죠.
여러분, 사복음서에 역시 또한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라는 이것이 동일하게 증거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복음서가 각기 다른 전승을 기초로 하여 쓰여졌다라는 것을 많은 성도님은 잘 모르시죠. 다양한 전승들 가운데 사복음서가 기록되어졌습니다. 근데 그 기록된 사복음서에 모두 동일하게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라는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이 무덤이 비었다라는 이것을 여인들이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여인들은 여인들의 말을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이 중요한 사건이 사실입니다라는 것을 증거하려면 예수님을 못 박아라 라고 판결을 내렸던 빌라도 정도 되는 그런 관료가 예수님의 무덤이 빈 것이 맞다라고 증거한다라면 그것만큼 영향력 있는 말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사람의 취급도 받지 못했던 여인들의 입술을 통하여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을 모든 복음서가 동일하게 적고 있다라는 것은 이 무덤이 빈 사건이 사실 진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라는 이것은 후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의 목격자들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목격자들을 이야기할 때도 여인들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여인들에게서부터 시작하여 알지 못하는 무리에게 이르기까지 500여 형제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목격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목격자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 부활의 메시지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후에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누가 붙잡았냐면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붙잡습니다. 그 12 제자들의 말씀, 예수님의 부활의 그 말씀을 예수님의 부활의 권위처럼 여길 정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다는 것은 은혜이고 복이었죠. 그 목격자들의 증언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들이 무엇을 내세울 수 있는 사람들? 유일하게 무엇인가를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을 뽑아라라고 말한다면 사도 요한밖에 없습니다. 사도 요한 외에 다른 제자들은 무엇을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냥 갈릴리 촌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촌사람이었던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공생애의 동행자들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건과 기사와 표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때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사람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이유들을 깨닫게 해주셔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더 갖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제자들의 결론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자기 살자라고 도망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거짓말합니다. 저주를 내뱉습니다. 각기 자길로 가 부활의 증인이 되긴커녕 오히려 실패자의 모습을 보여줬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죠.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변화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이 제자들이 다시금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증거하는 증거자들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로마의 지배 가운데 중요한 지배 가운데 하나의 사상이 있었는데 그것이 황제 숭배 사상이었습니다. 황제 숭배 사상은 황제를 신으로 여긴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유일하게 영생할 수 있는 존재는 황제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유대 땅에 그것도 이단이라고 말하는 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얘기는 엄밀히 따지면 로마의 황제만 신이 아니라 저 이방 땅, 저 지배 지역에 있는 유대의 예수라는 사람도 황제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로마의 박해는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박해 가운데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이 박해를 묵묵히 견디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거짓말을 하고, 아니 예수님을 위해 그 걸음을 함께 걸어가지 못했던 이들이, 자신들만을 위한 삶을 살아갔던 이들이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가족을 하나님께, 재산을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일들이 제자들에게서 보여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었다고요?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이들이 만남으로 이들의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나도 부활한 주님을 만나면 제자들처럼 살 수 있어요. 아우, 제자들이 부활한 주님을 만났으니 그렇게 산 것 아니겠어요? 라고 여러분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마자 그러면 사역자로, 사명자로, 전도자로, 증인으로, 사도로 그들이 섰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증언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부활의 주님이 이들에게 찾아오셔서 샬롬, 너희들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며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손과 그리고 창에 찢기신 그 옆구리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요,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되어져서 많은 성도들의 귀감이 되고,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되도록 그 삶을 하나님께 헌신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사실은 예수님의 모습조차도 온전히 발견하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연약한 자들의 모습 이해가 되십니까? 3년 동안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기적을 보았습니다. 나사로의 부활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그 죽임을 당하고 부활할 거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 이거에 대해 누가복음 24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됐대요? 가리워졌다 합니다. 가리워졌다. 이 가리워지다라는 이 단어가요, 헬라어로 에크라툰투라는 단어입니다. 이 에크라툰투라는 단어는 억제하다, 통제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그들의 눈이 억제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에 억제되었을까요? 그들의 눈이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에 억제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에 사로잡혀서 다른 것을 보지 못하도록 만들었대요. 다른 것을 깨닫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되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 곁을 떠나면 거기에 모든 것이 집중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부모를 잃어버렸을 때 그 충격이 말할 수 없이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억제시켜버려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위로, 다른 사람들의 그 격려가 내 귀에 들려오지 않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그렇게 사랑했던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셨어요. 그 사건이 얼마나 충격이 컸던지 그것에 내 생각과 내 의지가 억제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억제됨을 통하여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역사를 온전히 이해하지도 믿지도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에게요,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누가복음 24장 13절 말씀에 가보면 이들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성경에 이 내려가다, 마을로 내려가는 그 모습을 성경은 주로 무엇과 연결시키냐면 믿음이 연약함과 연결을 시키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내려갔다 가면서라는 이 단어가 원래 원어는 내려가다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다라는 이 모습을 통하여 이들의 믿음이 지금 이미 바닥을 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단어가 엠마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이 엠마오라는 이 단어의 뜻은 알지 못하는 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지금 이 두 제자들, 두 나머지 12 제자들 할 것 없이 그 제자들이 그들의 생각이 억제되어져요. 주님의 죽으심에 억제되다 보니 그들의 모든 생각들이 마비되기 시작합니다. 마비되기 시작하니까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엉뚱한 길로 방황하며 내려가는 모습들이 나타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왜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길, 방황하는 길로 이들이 갈 수밖에 없습니까? 왜 이들이 이렇게 억제되어져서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합니까? 이거에 대해서 누가복음 24장 19절부터 24절은 무엇라고 말씀하시냐면 저들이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말씀을 이들이 믿지 못하게 되니 이들이 그 믿지 못하는 모습에 자신들의 생각이 억제되기 시작하고 억제되기 시작하니까 자신들도 알지 못하는 방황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가복음 24장 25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미련하다라는 단어가 야, 이 바보야 이런 뜻입니까? 여러분이 미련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이해하다라는 전제 조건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련하다라는 이 뜻은 이해하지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너 이해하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뭘 이해하지 못합니까? 그 다음 말씀이요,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 그게 뭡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다는 그 증거를 너 이해하지 못하고 있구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결론 내립니까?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결론 내리십니다.
더디 믿다라는 이 단어는 두 가지의 뜻으로 쓰여집니다. 긍정적인 의미로 쓰여질 때는 어떤 뜻이냐면 언젠가는 믿게 될 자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너 언젠가는 믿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뜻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정적인 뜻은 무엇이냐면 믿음 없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두 번째 뜻으로 쓰여집니다. 그들이요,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온전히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의 그 역사를 이해하지 못해요. 이해하지 못하니까 뭐가 없다고요? 믿음이 없는 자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평가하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두 제자의 모습, 하나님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통제되어서 주님을 부활조차도 믿지 못하는 이 모습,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엄밀히 따지고 보면 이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죠. 코로나19 바이러스 그 작은 미물 하나도요, 전 세계가 이기지 못해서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두가 다 힘들어합니다. 그것뿐입니까? 조그만 충격에도 우리는 쉽게 깨집니다. 쉽게 넘어지고 쉽게 부러져요. 쉽게 좌절합니다. 그런 연약함만 있습니까? 아니요. 여러분의 N번방 사건을 일으킨 사람들과 같은 그런 악한 모습들도 우리들 안에 있지 않습니까? 성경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과 상관없이 나의 열심의 방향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 방황하는 모습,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오해합니다. 그리고는 뒤로 돌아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리는 인생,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애쓰는 인생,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모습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고 예수님을 부활을 믿지 못하여 허덕이고 있는 그 제자들의 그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한 가지 조치를 내리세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런 인생과 같은 저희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잘못을 고치시고 만지시며 변화시켜 주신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날이 이 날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두워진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자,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보여주시고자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중한 자녀라고 대우하시면서 부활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도록 주저함 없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반응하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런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를 이 두 제자가 어떻게 경험합니까? 여러분, 이 두 제자는 낙심하였습니다. 통제되었습니다. 억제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그 사건에 모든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슬픕니다. 두렵습니다. 어찌해야 될지 알지 못하여 방황하는 그때에 우리 주님이요, 이들 곁에 서십니다. 그리고 이들의 찾아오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강권합니다. 같이 같이 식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거절하지 않으시고 함께 식탁의 자리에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떡을 떼며 그들에게 주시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누가복음 24장 31절 말씀, 그들의 눈이 밝아졌더라. 지금까지 그들의 모든 것이 억제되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것이 예수님의 죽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하염없이 침장됐습니다. 그렇던 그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주어진 이 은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그들을 회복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이들의 눈이 밝아졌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자신의 생각의 틀에 사로잡히지 않고 뛰어넘어 부활의 의미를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자신의 믿음의 방향이 자신에게 집중됐던 모습들을 벗어나 믿음의 방향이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이들이 깨닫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 가운데 이들은 즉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25리, 즉 약 10km가 되어지는 거리를 뛰어 올라갑니다. 여러분, 오르막길입니다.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거기를 힘있게 뛰어 올라가요. 그들이 뛰어가는 곳은 예루살렘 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여전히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했었던 사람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소동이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라는 소문을 퍼뜨리며 그 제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져서 찾고 있는 그 도시에 이 엠마오의 두 제자들이 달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달려가서 그들이 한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말하며 부활의 증인의 모습으로 그들이 서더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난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여기 부활의 주님을 만난 한 사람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가 예수님을 믿은 한 친구에게 기독교에 관해서 물었습니다. 자네 기독교로 개종했지? 그렇지, 내가 기독교로 개종했다네. 그러면 그리스도에 관해 자네가 잘 알고 있을 테니 어디 한번 대답해 보게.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났는가? 모르겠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몇 살 때 돌아가셨는가? 그것도 모르겠어. 그렇다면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어떤 설교를 했는가? 그러자 이 개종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도 역시 모르겠네. 그러자 예수를 믿지 않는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기독교로 개종했다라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군 하며 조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믿은 개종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자네 말이 옳아. 나도 그분에 관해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이 무척 부끄럽다네. 그렇지만 이것만은 분명히 알지. 3년 전 나는 술주정뱅이였고 많은 빚을 지고 있었으며 우리 가족은 알거지가 되기 일보 직전이었고 아내와 아이들은 저녁에 내가 집에 돌아오는 것을 무척 두려워했지. 하지만 나는 지금은 술을 마시지 않는다네. 모든 빚도 청산했고 이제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다네. 내 자식들은 저녁이 되면 나의 귀가 시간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네. 이 모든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다네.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와 같은 사실만은 알고 있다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의 주님을 매년마다 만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와 같은 은혜를 오늘 우리가 경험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뜻, 사랑이 아닐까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복음주의 신학자인 에릭 사우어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부활절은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시작하여 우리 성도들의 부활로 끝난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개의 부활절 사이에 살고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 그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안에 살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믿음의 능력을 갖추고 우리의 부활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다. 우리의 부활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래요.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의 부활을 위해 달려가고 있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걱정되지는 않으십니까? 여전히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눈이 가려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현실적인 절망과 실의에 빠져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바랐던 예수님의 모습과 주님의 본 모습이 달라 당황하시지는 않으십니까? 혹 부활하신 주님을 더디 믿으며 주님을 향해 남들보다 조금 더 가깝게 지내고 있다라고 만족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부활은 믿지만 나의 부활을 향해 달려가는 그것을 혹시 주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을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맡길 때이고, 지금이 바로 부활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주님의 선택의 믿음으로 반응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부활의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고백하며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참 자유를 누릴 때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갖고 온전한 변화를 맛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부활의 주님을 오늘 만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변화되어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시며 회복하시며 치유하시며 보여주시며 만져주시며 그리고 함께 하시는 주님과 더불어 부활의 나 우리들의 부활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